와, 드디어 우리 모모가 또 왔습니다.
올라오죠, 벌써?
기다려주면 그냥 와서 먹을 거예요. 얼른 와서 먹어라. 얼마나 배고팠을까. 아이쿠, 세상에 껍데기밖에 없어. 왜 점점 마르는 것 같냐, 아이가. 응? 야, 내가 사료 안 챙겨줬으면 너 도대체 어떻게 살려고. 아이고, 뼈다구밖에 없어, 몸이.
야옹야옹야, 야옹야. 야옹야옹야, 야옹.
뭘 저리고 있어?
뭐라.
아빠가 여기서 의자 떡꺽 했더니 놀래가지고. 아빠 보고 싶은데 엄마, 아빠 의자 이쪽으로 옮겨줘. 어?
그래.
고양이 보고 싶은데 의자.
고양이 왔구나. 고, 잘 먹네. 아이고. 냠냠냠냠냠냠 그러고.
<laughs>
아이고.
암놈이냐 순놈이냐 일로 와봐.
글쎄, 아직까지 정체를 잘 모르겠어.
그때 와봐야 알지 몰라 그거.
제 아빠야 말이지.
도망도 안 가고 잘 먹네.
아, 그래도 우리 오면 어떻게 알고서 이렇게 또 찾아오는지 참 기특해.
멀리 있다가서
아니 어떻게 알고.
저 위에 있는 저 이 통에다가 하나 까뜩 밥 주고, 저 통에 저 양재기 저게도 하나 까뜩 주고 그랬는데 그걸 다 먹었어 보니까.
다 먹었나? 저저 가있어.
일주일 동안.
오구자구 오구자구 오구자구.
큰일 났다. 나 다음 주에 여기 또 못 올 수도 있는데 쟤 어쩔까? 쳐다보면서 먹어. 눈은 뜨고 먹는 거냐, 눈이 감은 거냐. 아유, 아닥아닥 소리 나는 거 봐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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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이 동그란 건 또 뭐래?
그건 맨 밑인가 본데.
두 단계인가?
우리 엄마는 지금 이거 신발장 조립을 하고 계십니다. 둘이서 <laughs> 아버지랑 신발장 할 거 조립을 하고 계시고, 한쪽에서는 우리 모모가 밥을 먹고 있고, 요거는 오늘 수확한 수확량입니다. 바가지, 박하고 가지, 토마토, 애기 수박. 고양이가 움직일까봐 제가 일어나질 못하겠어요. 부시럭거리면 도망가기 때문에 밥 먹을 때까지는 얌전하게 제가 자리를 지켜줘야 돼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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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서 눈가봐 살짝 보고.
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끼는 거야?
아까 서울에서 내려올 때 서울에는 비가 많이 왔고, 중간에 내려올 때 성남 쪽에선 비가 안 왔고, 광주 쪽에도 비가 안 왔었는데 여기 양평 그 광주 휴게소 그쪽 올 때까지도 비가 안 왔는데요. 여기 우리 금사리 쪽에 오니까 엄청 또 비가 와 있네요.
고양이야. 아우. 잘 먹네, 그냥 꼬작꼬작. 도망도 안 가네.
그러니까 저 그릇 다 먹을 때까지 조용하겠지 뭐.
배고플 때 또 배고플.
아, 저 도망간다. 자기 때문에.
이리 와.
거기 근처로 가지 마.
이리 와, 이리 와.
이쪽으로 와. 모모야, 괜찮아. 밥 먹어. 아, 밥 먹는 걸 왜 방해를 해. 아, 못됐어. 비켜. <laughs> 아, 여기서는 고양이가 상존이야 지금.
저온정장 한번. <laughs>
<laughs> 모모
눈치 보고. 예?
드디어 올라왔습니다.
야옹이 왔어요. 야옹이 왔어요.
모모야, 들어와. 옳지. 저기서 또 밥 먹고 존다. 쟤 배부르면 졸아.
이리 와. 아우. 이리 와.
저봐, 눈 감았어. 또 졸고 있어. 식곤증 왔어.
뭘, 너무 많이 먹어서?
식곤증 왔어 쟤. 모모야. 멀리도 안 가. 근처에서 저렇게 졸아.
하나, 둘,
얌마, 오늘 네 집 만들어 주려고 다 집도 공수해 왔다 지금.
너무 있는데? 이거.
모모, 모모. 그 지 먹고 자라고 지금 고양이 집을 저렇게 근사한 거를 갖다 줬는데 저 안에다가 폭신하게도 뭐 깔아줬는데 거기서 잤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는 경계를 하고 있어가지고 고기 던져준 거 주워 먹고 있어요.